이 영상에서는 기업 지배 구조의 핵심 요소인 이사회의 구조, 역할, 그리고 책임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대부분의 이사회는 내부인과 외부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내부인은 기업에 대한 깊은 통찰력과 전문 지식을 제공합니다. 반면 외부인은 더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시각을 제공하여 내부인 간의 비합리적인 행동을 방지하고 주주 이익을 보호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외부인이 다수인 이사회가 기업의 성과를 향상시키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업 지배 구조에서 이사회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업의 이사회는 기업의 방향성을 결정하고 경영진의 활동을 감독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사회 구성은 내부인과 외부인으로 나뉘는데 이 두 그룹은 각각 고유한 역할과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내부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내부인은 기업이나 그 자회사에 고용된 사람들로 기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전문 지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씨이오는 일반적으로 이사회의 구성원으로 회사의 전략과 운영에 대해 직접적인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내부인의 전문성은 이사회가 보다 효과적으로 기업의 경영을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반면 외부인은 기업으로부터 독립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그들은 객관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어 내부인들 간의 비합리적인 사고를 방지하고 중립적인 감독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들은 기업의 이익뿐만 아니라 주주의 이익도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외부인이 다수인 이사회는 집단 순응, 사고와 공모를 방지하여 주주들의 이익을 더욱 확실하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들이 이사회에 외부인이 다수일 때 기업의 성과가 향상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외부인들이 제공하는 객관적인 시각과 경험이 기업의 의사결정 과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사회의 구조와 구성원 간의 균형은 기업의 성공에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 내부인은 기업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제공하고 외부인은 객관적인 시각을 통해 이사회의 기능을 강화합니다. 이 글의 주제는 기업 지배 구조에서 이사회의 내부인과 외부인의 역할과 그 중요성입니다.